안녕하십니까. MyungDoSul 수련원 대표원장 임종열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남자든 여자든 가장 큰 화두, 오르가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르가슴은 우리 남녀가 섹스를 하면서 추구해야 할 가장 큰 경지임에는 분명합니다. 근데 그런 오르가슴이 과연 섹스를 통하여 얻을 수 있는 것인지, 어, 섹스를 통하여 오르가즘에 오른다면 과연 그것은 어떤 것인지 알고 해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여자들은 오르가슴을 모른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어, 평생 동안의 오르가슴을 확실하게 이것이다 라고 느끼지 못하고 죽는 그런 안타까운 여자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게 진실이어야 하는지 좀 안타깝지만 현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여자로 태어나서 오르가즘을 못 느끼고 죽는다는 것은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남자들은 자위를 하든 섹스를 하든 사정이라고 하는 그러한 오르가즘의 수준을 어, 알 수 있고 느낄 수 있는데, 여자는 자위를 해서 얻는 가벼운 오르가즘은 가능하겠지만 자위를 하지 않는 여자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 섹스를 통하여 오르가즘에 오르지 못한다면, 자위도 안 하고 섹스에서도 오르가즘을 못 느낀다고 하면 정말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 남자가 수많은 횟수, 수많은 시간을 들여서 열심히 박았는데 왜 여자가 오르가즘에 못 오를까요? 오르가즘을 모른다는 거 하나만으로, 오르가즘을 느끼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오르가즘을 못 느낀다면 누구에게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여자에게 문제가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분명히 여자든 남자든 오르가즘이라고 하는 절정의 쾌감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조물주께서 설계를 하셨을 텐데 왜 여자들만 오르가즘을 못 느낄까요? 여기서 남자의 잘못이, 그것도 큰 잘못이 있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가 남자의 삽입 방식이 잘못됐습니다. 삽입 방식 하나만 바꿔도 굉장히 많은 여자들이 오르가즘에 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삽입 방식 딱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방법 중에서 잘못 알고 있는 굉장히 큰 잘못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삽입 각도입니다. 삽입 각도 하나만 잘 바꾸셔도 지금 하는 섹스의 절반은 성공으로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했던 유튜브 또는 블로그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했던 부분이 바로 하단을 향하는 하단 삽입법입니다. 이 부분만이라도 잘 듣고 잘 이해하셨으면 기초는 넘어가는 것입니다. 최소한 하수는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이 별것 아닌 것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실전을 통해서 여러분이 바로 확인이 가능한 것입니다. 내 여자가 오르가즘에 오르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부분을 잘 해결하셔서 여성에게 오르가즘을, 내 여자에게 오르가즘을 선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르가즘 한 번 오면 쉽고 빠르게 계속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처음 한 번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내 여자에게 아무리 많은 물질적인 것, 아무리 많은 사랑한다고 백날을 해도 이 오르가즘은 그렇게 해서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페니스로 직접 자극을 했을 때 오는 겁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MyungDoSul이 중요한 것이고, 여러분은 MyungDoSul이 아니더라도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듣고 실전에서 행하시기 바랍니다. 무턱대고 막 박는다고 오르가즘이 온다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여자, 여자가 평생 동안 오르가즘을 한 번도 못 느낀다고 하는 이 아이러니한 현상이 잘 해결될 것으로 봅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또 제가 글로 써드리는 네이버 블로그 MyungDoSul 수련원 찾아보셔서 방법을 알아보시고 정말 빠르게 한번 배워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가 오르가즘에 못 오르는 이유, 바로 당신 때문입니다. 바꾸셔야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